아, 뭘 볼까? 이걸 볼까? 저걸 볼까?
유, 뭐가 그렇게 고민이에요?
요즘 극장가에 볼만한 영화가 너무 많이 개봉해서 뭘 봐야 할지 너무 고민이에요. 이 영화도 보고 싶고 저 영화도 보고 싶고 이럴 때 어쩌죠?
그 고민 제가 말끔히 해결해 드릴게요. 8월 극장가에 국내외를 막론하고 그야말로 대작들이 속속 개봉하고 있죠. 어떤 영화를 택해야 할지 고민될 때는 고민 고민하지 마. 안정은과 추천하는 안정은의 엔씨네 넘버3가 지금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
사이토유가
넘버1, 감기입니다. 영화 감기는 발병 후 36시간 안에 사망하는 치사율 100%의 치명적인 바이러스로 인한 사람들의 사투를 다룬 재난 블록버스터 영화로 바이러스와 맞서 싸우는 주인공들의 고난과 가족에 대한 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네, 저도 감기에 자주 걸리는 편인데 누구에게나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재난이 될 수도 있다고 하니 무서운데요.
그렇죠? 보통의 재난 영화는 과장되기 마련인데 10년 만에 충무로로 돌아온 김성수 감독이 이번 영화에선 실제 일어날 수 있는 현실적인 재난 공포를 담아 현실 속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고뇌와 아이러니한 모습을 그렸습니다.
저는 이번 영화에 무엇보다 진짜 사나이 정혁 씨가 나와 벌써 설레요.
네, 진짜 사나이 인기 덕에 영화 감기도 개봉 전부터 이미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장혁, 수애, 유해진, 마동석, 김기현, 이희준, 차인표, 박민하 등이 출연하는 영화 감기는 오는 14일 개봉합니다.
언제부턴가 우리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다.
그에 맞서는 두 번째 영화는 뭔가요?
남이 살고 있는 집에 몰래 들어와서 몸을 숨긴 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다.
엔씨네 8월 둘째 주 기대작, 같은 날 개봉하는 영화 숨바꼭질입니다. 숨바꼭질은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충격 실화를 모티브로 해 실제 상황을 방불케 하는 폭발적인 긴장감과 흥미진진한 스토리 전개까지 2013년 대한민국을 뒤흔들 충격 실화
그 사람 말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실종된 것 같아요.
이런 누추한 아파트에 무슨 일이세요?
스릴러인데요. 영화 신세계, 베를린, 범죄와의 전쟁 등으로 한국 영화의 흥행을 이끈
제 형이 이 아파트에 삽니다. 317호.
나가.
최고의 제작진들이 뭉쳐 만들어낸 웰메이드 스릴러입니다.
나가라고! 제발 형한테 그만 좀 훔쳐보라고 얘기해 주세요.
명품 배우의 연기 또한 볼만하죠?
네, 그렇습니다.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연기의 신이라 불리는 손현주, 전미선, 문정희 이 세 연기파 배우가 만나 폭발적인 열연을 펼쳐 관객들을 압도합니다.
완벽 캐스팅이 따로 없네요.
영화 감기와 숨바꼭질 두 작품 중 과연 승자는 어느 쪽이 될지 궁금합니다.
まるで世界の秘 密そのものみたいに
마지막 영화는 사이토유가 하나 추천해주세요.
네, 넘버3는 일본 애니메이션 언어의 정원입니다.
彼女は見える。
별을 쫓는 아이, 초속 5cm로 국내에서 이름을 알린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사랑보다 훨씬 더 이전의 고독한 사랑 이야기.
じゃあ、また会うか もね。
남자 고등학생과 여교사의 사랑 이야기로 어쩌면 금기이긴 하지만 15 소년 감성으로 한여름의 여우비 마냥
もしかしたら、雨が降ったら。
あの 人にとって15の俺 はきっとただのガキだというこ と。
싱그럽게 그려내 보는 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이 영화는 8월 국내 개봉에 앞서 지난달 열린 2013 부천 국제판타스틱 영화제에서 티켓 오픈 3분 만에 매진되는 기록까지 세운 작품입니다.
27 歳の私は、15歳の頃の私より少し も賢くない。
영화 속에서 특히 비오는 장면이 유난히 많아서 풍경을 눈부실 정도로 아름답게 표현한 영상미에 눈이 시원하게 정화되고요.
あん たは一生ずっ とそうやって大事な言葉は絶対に言わないで、 自分は関係ない って顔してずっと一人で生きてくんだ。
빗방울 소리와 어우러지는 은은한 피아노의 선율까지 더해져 덥고 짜증나는 여름 감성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영화로 강력 추천합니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은 지금 일본에서 가장 주목받는 애니메이션 감독 중에 하나인데
あの 人がたくさん歩きたくなるような靴を作ろう と、そう決めた。
네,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화면과 서정적인 이야기에 관객들은 매료되실 겁니다. 안정은이 추천하고
사이토유가 보장하는
안정은의 엔씨네 넘버3. 이번 주 극장가도 아주 풍성합니다. 푹푹 찌는 듯한 더위에 지치고 힘들지만 감성을 시원하게 적셔주는 영화 한 편으로 한여름 무더위쯤은 확 날려버리세요. 저희는 다음 주 다시 새로운 영화들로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